오늘 뭐 먹지? 건어물 파티. 쫄깃하고 고소한 풍미가 입안 가득. 오늘 저녁은 건어물 안주로 완벽하게 즐겨보세요. 5위입니다. 완도 바다의 신선함이 담긴 건꼴뚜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쫄깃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인 반찬 조림용 꼴뚜기를 40% 할인된 가격으로 즐겨보세요. 맛있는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해맑은푸드 반건조 노가리, 넉넉한 500g. 맛있는 건어물을 찾으신다면 놓칠 수 없죠. 12,900원으로 신선한 노가리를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풍성한 맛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동해 청정해역에서 온 신선한 쥐포채 1kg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 지금 14% 할인된 가격 25,500원에 만나보세요. 맛있는 건어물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해맑은푸드 동전오족 500g. 넉넉한 양으로 맛있는 건어물을 즐겨보세요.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감칠맛이 입안 가득 퍼지는 행복. 지금 바로 12,900원에 만나보시고 간식이나 술안주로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쫄깃한 식감과 풍미가 일품인 가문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건어물천국의 슬라이스 가문어와 동전 가문어를 11% 할인된 가격에 즐길 기회. 신선하고 맛있는 가문어를